일본 시장도 접수? 박서진, 글로벌 스타로 거듭날까? 박서진이 이번 경연에서 보여준 충격적인 무대는 단순한 음악 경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 사건이었다. 현장에서 벌어진 일련의 충격적 사건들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전례 없는 서사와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미래가 단연 글로벌 무대로 확장될 가능성을 예고하고 있다. 박서진은 그동안 음악계에서 장구의 신으로 불리며 이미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이번 현역 가왕 이 무대에서는 그 명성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주었다. 결승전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한때 자신감마저 사라질 뻔한 위기 상황에서도 박서진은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도전을 선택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의 심리적 공감, 그리고 자신을 믿는 굳건한 의지가 어우러진 극적인 서사였다. 무대 위, 박서진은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방식으로 감정을 표출하며 눈물과 열정을 동시에 뿜어냈다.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된 순간 그는 자신의 과거 실패와 좌절, 그리고 그로 인한 고통을 모두 뒤로 한 채 관객 앞에 서서 완벽한 재개 신화를 이루어냈다. 그의 눈빛 하나하나는 이제 다시 시작하겠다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무대를 장악하는 에너지를 뿜어냈다. 그 결과 대국민 투표에서 전례 없는 폭발적 반응을 이끌어내며 우승의 가능성을 열어놓았다. 이번 경연에서는 심사위원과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가 그리 높지 않았지만 그것을 극복한 박서진의 무대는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지지로 인해 결과적으로 승리를 이끌어냈다. 무대 전반에 걸쳐 드러난 그의 진심 어린 열정과 무대 매너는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관객들의 눈앞에서 펼쳐졌으며 그가 겪어온 고난과 역경을 극적으로 재현해내었다. 특히 결승전 일 차전에서 압도적인 라이벌 에녹의 강력한 존재감과 완벽한 무대 운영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무대 연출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한 장면을 떠올려보자. 음향과 조명이 하나가 되어 무대를 가득 채운 가운데 박서진은 자신이 준비한 광대 무대에서 그동안 감춰왔던 모든 열정을 한껏 발산했다. 그의 몸짓 하나하나, 손끝의 섬세한 움직임, 그리고 한음 한음에 담긴 감정이 모두 한데 어우러져 관객들의 심장을 두드렸다. 무대 뒤에서 수많은 준비와 고통, 그리고 좌절의 순간들이 모여 단 한순간에 응축되어 터져나온 것이다. 그 순간 관객들은 그의 눈빛과 미소 속에서 자신들의 꿈과 희망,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읽어낼 수 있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번 경연을 준비하며 박서진이 겪었던 팀 미션의 고난이었다. 팀원들과의 갈등, 예상치 못한 문제 상황들이 연달아 발생하면서 그 스스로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마저 들었던 터였다. 그러나 그 고난 속에서도 그는 내가 지면 동료들에게 피해를 주게 된다는 일념으로 끝까지 버텨냈다. 이 과정에서 그의 진정한 리더십과 동료의 그리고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이 빛을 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팀 미션에서의 그 극적인 순간은 지금까지의 경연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으로 회자되고 있다. 또한 박서진은 이번 경연을 통해 단순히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일본을 비롯한 해외 시장에도 자신을 알리기 위한 새로운 도전을 예고했다. 일본 팬들을 겨냥한 특별한 무대 연출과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음악적 소통 방식은 그의 글로벌 스타로서의 잠재력을 극대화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일본 시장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갈 그의 도전은 단순한 트롯 가수의 범주를 넘어 음악의 경계를 허무는 혁신적 시도로 평가받고 있다. 현장에서는 박서진의 열정에 감동받은 많은 팬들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그의 무대를 극찬하며 이런 무대를 본 적이 없다. 박서진이야말로 진정한 예술가다 등의 메시지를 남겼다. 한편 일부 비평가들은 그의 도전이 단순한 자극을 넘어 음악 시장 전반에 새로운 변화를 불러올 것이라는 기대를 나타내기도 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의 한 부분이 아니라 현대 대중음악의 새로운 흐름을 예고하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받고 있다. 한편 그의 우승 후 상금 일억 원의 활용 방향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박서진은 그동안 꾸준히 사회에 환원해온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이번에도 의미 있는 곳에 상금을 사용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다. 이러한 그의 사회적 책임감과 더불어 글로벌 무대로의 도약을 위한 투자와 준비는 앞으로 더욱 기대를 모으게 하는 요소이다. 마지막으로 이번 경연을 통해 박서진은 자신만의 독특한 예술 세계를 구축하며 국내외 팬들에게 재계의 아이콘이라는 새로운 이미지를 각인시켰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서 한 사람의 인생 역정과 열정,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의 기록으로 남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일본 시장을 비롯한 글로벌 무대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기 위한 초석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한껏 불러일으키고 있다. 과연 박서진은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글로벌 스타로 거듭날 것인가? 그의 다음 행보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으며 이미 시작된 그의 도전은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새로운 문화의 물결을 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지금 이 순간에도 박서진의 열정은 무대를 넘어 세계 곳곳에서 울려 퍼지고 있으며 그가 남긴 한 걸음 한 걸음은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자극을 선사하고 있다.
이처럼 박서진의 도전은 단순한 경연의 승리를 넘어 그가 앞으로 걸어갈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의 새로운 여정에 대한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다. 그의 눈부신 미래가 이제 막 시작되었음을, 그리고 그 미래 속에서 일본을 넘어 전 세계를 사로잡을 그의 음악적 혁신이 곧 현실이 될 것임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다. 국제 언론은 박서진의 경연 무대와 그가 보여준 압도적인 열정에 대해 놀라움과 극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미국의 한 주요 음악 전문지는 한류 열풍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순간이라며 박서진의 무대를 예술적 혁신이라고 극찬했다. 이 신문은 특히 일본 시장 진출을 도모하는 그의 전략에 주목하며 동서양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음악 아이콘으로 평가했다. 유럽의 유명 음악 평론가들은 박서진의 무대를 감정의 폭발과 예술적 도약으로 표현하며 그의 공연에서 보여진 인간적 고뇌와 열정을 극적으로 분석했다. 한 평론가는 그의 눈빛과 무대 동작에서 전해지는 감정은 단순한 경연 이상의 서사를 담고 있다며 이제 그는 단순한 트롯 가수를 넘어 세계적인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라고 예측했다. 또한 아시아의 미디어에서도 박서진의 도전에 대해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일본의 한 유명 방송국은 일본 팬들도 이미 그의 열정에 매료됐다며 특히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그의 음악적 소통 방식은 일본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라는 평가를 내놓았다. 이 방송국은 박서진이 보여준 무대 연출과 감성 표현이 세계 무대에서 통할 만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고 있다고 분석했다. 국제 에스엔에스와 블로그에서는 박서진의 팀미션 도전과 결승 일 차전의 극적인 전환점에 대해 열띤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 일부 해외 팬들은 그의 고난을 딛고 일어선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준다고 극찬하며 이제 전 세계가 그를 주목할 때라는 기대감을 표현했다. 다른 한편 몇몇 비평가들은 그의 도전이 단순한 과시가 아니라 깊은 내면의 갈등과 도전의 결과임을 강조하며 이런 드라마틱한 스토리가 바로 현대 음악계에 필요한 혁신의 원동력이라고 평가했다. 이처럼 박서진의 경연 무대는 전 세계 언론과 평론가들에게 다양한 반응을 이끌어내며 그의 미래가 글로벌 스타로 도약할 가능성을 예고하고 있다. 그의 무대에서 드러난 인간미와 열정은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문화적 경계를 뛰어넘는 글로벌 현상으로 평가받으며 앞으로 그가 펼칠 새로운 도전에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